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김남훈 목사입니다. 여러분 다 잘 지내고 있죠? 어, 목사님이 지금 나온 곳은 어디냐면은 어, 차가 되게 많이 다녀요. 자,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아, 어딜 것 같아요? 강서체육공원입니다. <laughs> 예, 목사님이 지금 아침에 이게 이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한 아홉 시 반 정도 됐어요. 오전 아홉 시 반. 어, 목사님이 지금 여기 온 이유는 뭐냐면 아침에 이제 목사님이 운동을 하거든요. 뭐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. 한 사십 분 정도? 뭐 많으면 한 시간. 네, 그 정도 이제 목사님이 운동을 합니다. 주로 어떤 운동을 하냐면 걷기. 네, 걷기 운동을 많이 해요. 뭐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이렇게 하는데 어, 뭐 특별하게 헬스나 이런 건 하진 않고요. 목사님은 이제 아령도 있는데 그건 이제 사무실에서 틈틈이 어, 이제 목사님 운동하는 거고, 아침에는 이렇게 이제 새벽 기도 끝나고 어, 책을 좀 한 시간 정도 보다가 아침 밥 먹고 씻고 이렇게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어떻게 운동하고 지내요? 혹시 집순이들 된 거 아니죠? <laughs> 집에만 있는 거. 근데 지금 막상 또 나가려고 하면 또 나갈 데가 별로 없죠. 아, 그래서 목사님 지난주에도 이제 뭐 공원이나 학교나 이런 데 가서 이제 운동도 하라고 그렇게 목사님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뭐 집 주변에 나와가지고 마스크 끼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목사님이 지금 브이로그 찍는다고 이제 마스크를 잠깐 벗었거든요. 어, 근데 이제 뭐 그렇게 운동하는 것도 어, 참 좋은 것 같아요. 어, 다들 이제 어떻게 지내는지 잘 모르겠는데, 어, 목사님이 다음 주부터 이제 선생님들 몇 분 하고 찾아가는 심방을 좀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번에 목사님이 어, 한번 기획을 해봤는데 Go and On이라고 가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제 심방을 한, 하자, 이런 이제 어, 컨텐츠라고 하면 컨텐츠, 아, 그런 걸 만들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다음 주부터 지금 교회를 좀 잘 못 나오는 친구들, 어, 그런 친구들 위주로 어, 이제 찾아가려고 해요. 어, 부모님이 교회 다니지 않는데 뭐 혼자 교회를 나오는 친구들. 사실 이런 친구들은 어, 잠깐만요. 길 좀 건너가고. 예, 그런 친구들은 사실 굉장히 신앙생활 하기가 지금 너무 어려운 그런 환경이잖아요. 누가 돌봐주는 사람도 없고 챙겨주는 사람도 없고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 어, 위주로 해서 먼저 이제 목사님과 선생님들 몇 분하고 찾아가서 심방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주변이 되게 시끄럽죠. 지금 이제 아, 도로 시가지에 나와서 그런데, 아무튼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어, 매주마다 목사님이 브이로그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사님이 올려놓은 주일 설교 영상도 잘 보고 어, 댓글도 달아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목사님에게 힘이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, 아, 다들 목사님이 올려놓는 시-, 영상물에 어, 호감을 가지고 아, 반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잘 지내고 다음에 또 만납시다. 안녕.